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들 개학하셨나요? 어, 선생님 오늘이 개학이에요. 어, 이제 조금만 있으면 선생님 반 친구들도 교실로 올 것 같아요. 어, 방학 숙제는 했는지, 몸 건강히 잘 지냈는지, 어떻게 컸을지, 얼마나 컸을지 기대가 됩니다. 어, 여러분도 방학 숙제는 잘 하셨죠? 네. 방학을 한 게 어제 같은데 벌써 한 달 가까운 시간이 흘러서 개학이 되었습니다. 개학을 앞둔 마음은 선생님이나 학생 모두가 똑같을 것 같아요. 아주 설레죠. 정말입니다. 저도 어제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설렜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학이 두려운가요? 입니다. 어, 여러분 개학이 두렵나요? 아니면 설레나요? 저는 사실 이번 개학이 너무 설렜습니다. 음, 뭐 매번 그런 건 아닌데 특별히 이번 방학은 좀 잘 보낸 것 같아요. 특별한 계획을 하지 않았음에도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뭐 개학이 싫고 방학이 아쉬운 건 단순히 쉬고 싶다 뭐 그런 욕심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방학의 뜻이 수업을 쉬는 건 맞습니다. 단 학교에서 하는 수업이 쉬는 거지 여러분의 생활도 마냥 쉬는 건 아니에요. 선생님도 개학이 늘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제 방학은 늘 바빠요. 선생님의 방학은 하고 싶은 일, 또 해야 될 일이 늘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개학을 앞두면 선생님이 방학 때 했던 일보다 하지 못했던 것이 더 많아서 어, 방학이 무의미하게 느껴지고 그런 것들이 저를 좀 더 복잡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방학에는 욕심을 좀 줄여서 뭐 거창한 방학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그냥 그날 그날에 충실했던 것 같아요. 읽고 싶은 책도 읽고 뭐 갑작스럽게 여행도 가고 뭐 쉬기도 하고 그렇게 충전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개학에 대해서 두렵고 귀찮고 복잡한 마음보다는 어, 이번 방학 때 내가 무엇을 했는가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두려운 건 이렇게 마주할 개학이 또 새로운 학교 생활이 아니라 지난 방학을 떠올려 보았을 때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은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뭐 가족들과 뭐 행복한 시간을 보냈거나 학교 다니느라 뭐 힘들어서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하거나 뭐 새학기 위해서 또 푹 쉬었거나 뭐 새로운 경험을 해봤거나 그토록 기다렸던 방학이 아무것도 아닌 게 되지 않기 위해서. 여름이 되면 겨울을 기다리고 겨울이 되면 떠난 여름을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더운 날씨에 겨울은 언제나 터덜거리고 추운 겨울이 되면 따뜻한 햇살을 기다리기도 해요. 우리는 그러지 말고 더운 날이면 따뜻함을 즐기고 추운 날이 되면 시원함을 즐겨보면 어떨까요? 지나간 것에 미련 갖지 말고 지금을 즐겼으면 좋겠어요. 지금을 충실히 누린 사람은 지나간 시간에 미련을 갖지도 다가온 시간에 두려워하지도 않아요. 후회하지 않게 오늘을 온전히 즐겨보는 거 어떨까요?
혹시 이번 방학에 너무 놀기만 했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친구가 있다면 지나간 방학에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마음이 비워둔 만큼 다음 학기에 또 다음 방학 때 더 많이 채우면 되니까요. 그래서 오늘의 고민의 답은 지금을 즐겨라. 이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앞으로 더 잘하면 되니까요. 개학을 피하지 말고 새로운 학교 생활에 조금 더 설레어보세요. 그리고 조만간 다음 방학이 찾아올 겁니다. 자, 이번도 당연히 고민이 아닌 것으로 여러분의 오늘 체온도 삼십육 점 오 정상입니다. 여러분 혼자서 아프지 마세요.